여러분들 보세요. 쌍바닥까지 찍었습니다. 돌아와야 됩니다. 언제 주식 부자는 언제 탄생하겠어요? 다 이때 탄생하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요, 투자로 성공하려면 뭘 알면 되냐면요. 두 가지를 아셔야 돼요. 1번, 손해보는 자리가 아니다. 2번은 곧 오르겠구나. 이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. 아, 이 자리는 손해보는 자리가 아닌데 그렇다고 이제 계속 묶여 있으려고 뭐 1년, 2년, 뭐 2개월, 3개월, 6개월 물려 있으려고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아, 이 자리는 손해보는 자리가 아닌데 곧 오르는 자리구나만 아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곧 오른다는 건 그래도 뭐 2, 3주 내에, 늦어도 이제 4주 내에, 한 달 이내에 오른다는 건 이제 곧 오른다는 거고요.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전 이 자리에서 기가 막히게 또 마지막 그 터치하고 올라오길래 이때 가면 좋겠습니다 했는데 이런 자리들 있잖아요. 이런 자리들 돌아올 때, 다시 돌아올 때 이런 데서 매수하셨어도 여러분 잘 하시는 겁니다. 이게 휴맥스 홀딩스의 일봉인데 이 자리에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여러분들이 곧 오르는 자리까지는 혹 모른다고 해도 이 자리가 혹시 위험해 보이세요? 아, 휴맥스 홀딩스 이 자리에서 잡았다가 죽을 것 같다 막 이런 생각이 드세요? 이 자리가 어떻게 위험해요? 일봉상 이 자리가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먹고 죽어? 이러면 주식 안 해야 돼. 신이 버린 거야 이건. 이 자리에서 어떻게 먹고 죽을 수가 있냐고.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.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곧 오르는 슈팅 타점까지는 이제 좀 다 아실 수는 없다 하더라도 손익비가 좋은 자리, 먹어서 안 죽는 자리, 이런 자리에 있는 종목들이 요즘 꽤 남았습니다. 1, 2월엔 더 많았어요. 근데 이제 요즘 좀 키 맞추기 하면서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이 꽤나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언제 주식 매매하셔야 돼요? 언제 하셔야 돼요? 지금이에요, 여러분들. 손익비가 이렇게 센 구간이 지금 있는 거예요. 근데 항상 이런 데서 하잖아요. 이런 데서. 여기서 왜 하냐고. 여기에서도 먹을 수는 있어요. 여기에서도 먹을 수 있지. 단타 빵빵빵빵 칠 수 있는데 여기 있을 때 왜 안 하시냐고. 지금은 그냥 뭐 10% 이거는 당연히 먹고 20%, 50%, 저번에 뭐 C에 보니까 80% 크게 크게 먹는 자리입니다. 여러분들. 이해되시죠? 남들 다 돌아올 때, 이 정도 올라가면 다 돌아오지. 남들 다 돌아올 때 하지 마시고 지금 하시길 바랍니다.